제가 잘한 거는 백핸드 스프링이에요. 네.
백핸드 스프링? 아, 준호 괜찮아요?
네.
<laughs>
균형 감각이라든가 방향 트는 것들 그런 것들이 다 맞아야 되고 또 체력적으로도 20몇 바퀴는 일반 애들은 하기는 상당히 힘듭니다.
한 가지는 중요하지만 제가 욕심이 많아서 많은 운동을 하고 싶어요.
몇 가지 운동을 할 수 있어요?
검도랑 합기도랑 영어 무술이랑 킥복싱, 당수도랑 삼보예요. 아저씨 같은 사람은 쉽게 제압할 수 있어요.
아, 정말이요?
네.
Yes.
초등학생인데. 와, 이거 다 메달이에요?
네.
와. 응.
리틀 경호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
매일 덤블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해요.
어.
운동도 잘하고 잘생겨서.
어.
여자애들은 준호 좋아하는데 준호는 여자애들 싫어해요.
어.
백핸드 백공이라는 기술인데 처음 해봐가지고 잘 안 돼요.
준호야, 할 수 있을 거야. 화이팅!
어!
Let's go!
그래서 기분이 어때요?
엄청 좋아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꼭 훌륭한 경호원이 될 거예요.
그렇게 경호원이 되고 싶어요?
네, 매일매일 꿈꾼대요.